잘 아는 말씀이죠. 이 갈렙의 이야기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땅을 분배를 하는 과정에서 제비를 뽑아 분배를 하게 되는 거죠. 제비를 뽑는다라는 장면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 특히 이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제비를 뽑아서 분배를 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작부터 좀 질문이긴 한데, 제비를 뽑아서 영토를 분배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왔어. 이제 정복전쟁을 해야 돼요. 땅을 분배한다는 건 이미 그냥 공터를 해갖고 쫙 거가지고 뭐 여기 주영이 땅, 여기는 뭐 원준이 땅 이런 게 아니야. 그냥 들어가서 지금 몇 개 전쟁을 치러서 승리를 했어. 앞으로 정복할 땅이 많아. 여전히 가나안에는 다른 족속들이 살고 있고 전쟁을 치러야 돼. 근데 땅을 분배를 하는 거예요. 분배한다는 건 이제 분배 받으면 거기 가서 전쟁을 치러서 땅을 차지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자, 근데 그때 어떻게 했냐면 여호수아가 너는 이 땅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제비를 뽑았단 말이에요. 그게 어떤 의미인가? 성경에서는 제비를 뽑는다라는 표현을 왜 썼을까? 그리고 이 긴박한 상황에서 제비를 뽑아서 한 이유는 뭘까? 한번 생각해봐요. 왜 그랬을까? 한번 앞뒤로 좀 얘기해봐. 제비를 뽑는다는 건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시켜서 한 건가? 이러는데 진짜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한 거야. 그 인위적인 어떤 사람의 그게 아니라 그냥 딱 뽑은 대로 자기 땅이 되는 거야. 뽑았는데 엄청 강한 군대가 있는 땅이 내가 정복해야 될 땅이 될 수도 있고, 뽑았는데 그냥 가서 정착할 수 있는 땅이 될 수도 있는 곳이 있을 수 있어. 그리고 뭐 딱 뽑았는데 막 되게 살기 좋은 땅이 있을 수 있고, 뽑았는데 막 산골짜기일 수도 있고, 모르잖아. 근데 제비를 뽑았다는 거는 정말 완전히 하나님께 맡겼다는 거지. 생각해봐. 이 시대에 여호수아의, 그러니까 모세의 지도력을 이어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잖아요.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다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옛날 드라마나 영화를 봤을 때 그 왕을 생각하면 돼. 그 민족의 수백만 명이 있는 그 민족의 왕. 뭐야, 절대 권력이 사실은 권위가 있고 권력이 있는 게 나타나요. 사실은 갈렙이 막 여호수아한테 이렇게 막 이렇게 안수 받듯이 기도 받고 막 이런 게 나오는데, 그러면 여호수아가 사실은 지도자니까 툭툭툭 나눠줄 수 있어. 그쵸? 그렇지 않았다는 거야. 온 민족이, 지도자부터 온 민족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다라는 것을 사실은 제비 뽑았다라는 이 표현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제비를 뽑았다라는 표현으로. 그리고 제비를 뽑고 나서 나에게 주어진 그 땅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그게 제비를 뽑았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서에 전체 흐르고 있는 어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뭐냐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것, 하나님이 이 민족을 온전히 인도해 가는 것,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흐르고 있는 거죠. 그 와중에 이제 6절부터 갈렙의 이야기가 나와. 이 갈렙이란 사람이 되게 독특해요. 사실은 우리가 많이 들어서 그냥 뭐 당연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첫 번째는 출애굽 1세대야. 여호수아와 동일하게 출애굽 1세대로 광야에서 죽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갈렙이었어. 왜냐하면 40년 전에 정탐을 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만 긍정적인 보고를 한 사람이죠. 그 이야기가 쭉 나오죠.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표현을 왜 썼을까? 그냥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라고 하면 좋은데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 그니스 사람이라는 표현 자체가 뭐냐면 순수 이스라엘 민족의 혈통이 아니야. 쉽게 말하면 기생 라합처럼 이렇게 혼혈인 거지. 제가 얘기했죠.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그 민족 안에는 그 출애굽하서 막 광야를 떠돌던 이 민족 안에는 순수하게 12지파 이스라엘 민족만 딱 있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 종들 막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공동체는 사실은 어쩌면 주류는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조금 더 확대해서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어떤 표현은 뭐냐, 하나님을 신앙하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백성들의 공동체가 이스라엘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좀 더 맞아. 왜냐하면 그 안에 순수 혈통이 아닌 사람들도 섞여 있었으니까. 그런데 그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니스 사람. 그러니까 사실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외국인으로서 있던 사람이 이 민족의 사실은 뭐냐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위치까지 오게 됐고, 더 중요한 거는 다른 지파의 순수 혈통인 이스라엘 민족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는데 외부에서 온 이 사람, 외부 사람이어서 이스라엘 민족 안에 있던 이 사람은 오히려 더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는 거죠. 오히려 더 하나님을 향한 통찰력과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이 민족을 향한 열정이 더 컸다는 거죠. 이 성경에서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유대 공동체가 순수하게 우리끼리만, 우리만의 이렇게 가는 거는 사실은 구약에서도 그 얘기를 하고 있지 않아. 모든 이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공동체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에는 그렇게 이방인의 자손들이 하는 역할들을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어. 이 책을 누가 읽겠어? 후손의 후손들이 읽고 있겠지. 그렇지. 우리 민족은 어떤 이렇게 섞인 이런 거에서 뭐 이렇게 갈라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르는 그런 의미로서의 공동체가 더 중요한 것을 사실은 부각시켜주는 거야. 그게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라.
갈렙의 활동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이 갈렙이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다른 사람들과 달리 온전히 하나님께 충성했다라는 게 나와요. 6절 뒤에 보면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니라. 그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갈렙이 어떤 말을 하냐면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40년 전에, 45년 전에 딱 보고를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막 우리는 간담이 서러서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 메뚜기 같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갈렙만 딱 나와가지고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지금 당장 가도 우린 이길 수 있다. 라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보고를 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게 그때 사건이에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어떤 약속을 했냐면 네가 밟는 모든 땅은 네 자손의 기업이 될 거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7절, 8절, 9절에 자신의 하나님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동했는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7절 맨 뒤에 보면 내가, 따라 거기 읽어봐. 시작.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했다. 성실하게 보고했다. 성실하다는 것은 뭐냐면 보고 아, 인간적인 마음으로 아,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니라 보고 아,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저 아낙자손이 있는데도 있지만 그들을 물리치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다. 그게 여기서 표현한 성실한 마음이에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성실하게 신뢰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8절 9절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8절 9절에 보면, 8절에 보면 그것도 후반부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충성하였다는 건 뭐냐면 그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을 신뢰하고 내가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 땅을 탁 가겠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은 11절, 12절 보면 이 산지를 내게 달라. 그날에 나에게 주셨다. 그래서 내가 그 땅을, 왜냐하면 헤브론을 달라고 했는데 헤브론 땅은 가장 정복하기 힘든 산지이면서 가장 힘이 센 아낙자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판타지 같은 데 보면은 신과 신인, 신과 인간이 반반 섞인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 여기서 성경에서 아낙자손 약간 그런 거예요. 창세기부터 보면은 하늘의 딸들과 이 땅의 아들들이 만나서 아낙, 이런 사람 어떤 이제 백성이 생겼는데 이게 아낙자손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키가 크고 힘이 세고 막 이런 걸 상상하면 돼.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 그런데 전략적 요충지라 침범하기도 어려워. 근데 갈렙이 내가 그 가장 어려운 그곳을 내가 가겠다. 내가 밟은 땅 내가 가겠다. 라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죠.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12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라는 이 표현들을 하고 있어요. 제가 쭉 얘기했어요. 그렇죠? 온전히 온전히 뭐 하나님을, 그리고 제비 뽑는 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온전히 따르고 충성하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뭐든지 할 수 있다, 뭐 이런 표현들이 쭉 나와요. 자, 이 갈렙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후손들이 이 책을 읽고 우리도 이 책을 읽잖아요. 읽으면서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 이 갈렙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성경은, 여호수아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싶을까? 사실은 여기서 보면은 갈렙이 굉장히 뻔뻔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달라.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이런 얘기 굉장히 탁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는 뭐냐면 갈렙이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 그 더군다나 이 갈렙의 이야기를 요 부분에 넣으면서 그 표현들, 하나님께 충성하다, 온전히 내가 따랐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한다, 뭐 이런 말들의 표현들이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글을 읽는 사람들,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이 뭔가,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의 태도는 뭔가, 이 충성과 온전히 따름, 이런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그 다음에 여기 사실은 그 앞에 보면은 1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갈렙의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앙의 고백이 있냐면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어요. 나를 생존하게 하셨어. 그 다음에 그때나 지금이나 내가 여전히 강건해. 그러니까 나의 어떤 이 육체적, 그 다음에 정신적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관장하신다, 뭐 이런 표현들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내가 여전히 강건하다는 표현을 또 다르게 관점에서 보면은 40대처럼 85세인데 지금도 막 그때처럼 싸움을 막 날아다니면서 하고 그런 표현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이 신체적인 어떤 그 유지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 하나님을 열망하는 그 열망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땅을 변하지 않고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한결같은 신앙의 꾸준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꾸준하게 하나님을 신앙하고 한결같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흐트러지지 않고 45년 동안 왔다는 거죠. 생각해봐.
갈렙이 40년 전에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40년 동안 어쩌면 아무 보상을 못 받고 40년의 광야 생활을 보냈어. 하나님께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고 40년이 지났단 말이야. 생각해요. 여러분 상상이나 할 수 있겠어? 그 약속을 믿는 거를 40년이 가까운, 그것도 그냥 평안하게 지금 뭐 이렇게 우리처럼 서울에 사는 것도 아니고 계속 전쟁과 광야 생활을 해야 됐단 말이에요. 그 가운데 갈렙은 한결같이 그 신앙을 꾸준히 유지해왔다는 거예요. 그 갈렙의 그 말, 그 표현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 여호수아를 쓴 이 저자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한결같은 신앙의 그 꾸준함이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에 대한 신뢰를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이 여호수아서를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반드시 우리의 민족을 일으켜 세우실 거라는 것에 대한 기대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책을 읽고 있는 여호수아서 읽고 여러분과 저에게는 어떤 기대를 하게 할까요? 우리가 없는 민족이 없는 땅을 차지해야 될 그런 목표가 있어? 아니죠. 우리 인생에 뭐가 뭐 이제 전쟁에 승리해야 될 그런 목표가 있나? 그런 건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우리한테 적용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호수아서를 읽으면서 충성해야 돼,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는 건 뭘까? 갈렙이 40년 동안 생각으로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막 그냥 막 마음대로 살았을까? 절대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태도가 계속 나타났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떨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하나님을 향한 어떤 신뢰를 가지고 꿈을 갖죠. 하나님이 나를 잘 되게 하실 거야. 뭐 이런 비전이 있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여기 잘 섬김으로 축복을 받을 거야. 이런 얘기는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럼 우리 일상은 어떻게 보내야 돼? 그냥 화랑방탕하게 보내난다면 언제쯤 마치 점쟁이처럼 내가 45이 되는 어느 날 갑자기 잘 돼? 아니죠. 하나님을 신앙한다는 건 그게 아니에요. 갑자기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꾸준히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의지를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죠. 갈렙이 그랬다. 45년 나이 85에 가장 어려운 전투에 내가 나가서 그 땅을 차지하겠다. 나에게 달라. 그런 열정, 하나님을 향한 의지. 여러분들 몇 세예요? 다 20대잖아. 20대 뭐 못할 게 뭐가 있어. 그쵸? 지금 근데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뭐냐면 혈기왕성한 여러분들이 뭐든지 할 수 있고 실패해도 괜찮아.
근데 가장 중요하게 지금 배우고 날마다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향한 놀라운 꿈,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에 대한 믿음을 가져요. 그러면 내가 오늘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내 몸을 함부로 쓰지 않아야 되죠. 왜냐하면 언젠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때 내가 그 일을 감당해야 하니까. 나의 생각, 나의 지혜, 나의 능력 이런 것도 열심히 갖고 해야죠. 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건데, 하나님이 나를 크게 일으켜 세워주실 건데 라는 신뢰를 가진다면 한순간 한순간 잘하죠. 공부도 마찬가지. 물론 공부를 무조건 잘하면 잘 된다 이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실하게 오늘 하루를, 나에게 주어진 업무를, 나에게 주어진 어떤 학업의 과업을 성실하게 이루어가는 것. 더 나아가서 나의 신앙생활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점점 더 강화시켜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것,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 그리고 12절에 고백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루어진다라는 그 신앙. 그래서 모든 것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있고 모든 축복의 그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갈렙은 이런 약속을 받아요. 네가 밟는 모든 땅은 다 너의 자손의 기업, 영원한 기업이 되겠다. 영원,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해야 돼요. 그냥 한 번 전투에서 이겨서 대성할 거야, 이게 아니야. 네 인생을 통틀어서 모든 나날들을 내가 너를 축복할게, 이거야. 근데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걸 약속하셨어요. 여기 주영이, 원기, 원재, 찬주, 여기 원준이, 여기 유리, 시온이 전부 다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신뢰하고 나를 섬기고 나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자에게는 너의 사는 나날 나날 나날들을 내가 축복하고 너희들 향한 놀라운 그 꿈과 계획들을 내가 갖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너네들을 사랑하고 너네들을 이끌어가기 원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날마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한 번의 순간에 대단한 게 아니라, 한 번 좋은 기업에 취업해서 그냥 땡이 아니라 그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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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 그리고 나의 자손까지도 그런 신앙이 이 구약의 여호수아서에 녹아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큰 사람, 아까 얘기했죠? 아낙 사람, 아르바라는 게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랴 아르바야. 그 헤브론이라는 땅을 갈렙이 차지했어.
근데 그곳에 아르바라는 이름을 여기서 딱 언급한 거는 가장 치열하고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든 전쟁을 치러야 됐던 그 땅에서 전쟁이 그쳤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땅에 평화를 주신 거예요. 갈렙을 통해서 그 아낙 자손을 끌어내고 하나님의 사람인 갈렙의 민족이 자손들이 평화를 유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치열하고 가장 넘기 힘들고 가장 장애물이 큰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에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새롭게 하소서. 주 뜻대로 빚으소서.